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 한치 시즌을 맞이하여 조그만 비용으로 내 재산을 아끼는 제품, 편리한 제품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한치 낚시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배 거치를 해놓습니다. 거치를 해놓는데 누가 옆에 사람이 소변으로 지나가다가 툭 치면은 낚싯대 푹 빠져버립니다. 또 오모르리가 한다고 이렇게 캐스팅하다가 잘못하면 이거 푹 빠져버립니다. 전동릴 같은 경우에 장착이 되어 있는 릴 같은 경우에는 돈이 한 200만원 갑니다. 적게는 100에서 200만원. 자, 이렇게 또 릴이 이렇게 돌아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 수심 몇 메다 하는데 몇 메다 벌리고 또 다시 또 올려야 되고, 또 나누면 또 돌아가고 또 다시 올려야 되고, 이런 불편함과 귀찮음을 잡아주고 내 낚싯대도 보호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피테라에서 나온 로드 홀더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작년인가 이거 리뷰를 했는 것 같습니다. 했는데 작년에 부족한 부분은 그 부분까지도 잡아냈네요. 그래서 오늘 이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구성품으로 보면은 로드 홀더, 두 번째로 사이드 조리캡, 세 번째 드라이브, 분실 방지 줄, 카라비나. 여기까지 작년에 있었는데 여기까지 올해는 3M 테이프 해가지고 약간 요 표면이 거칠거칠합니다. 이걸 낚싯대 먼저 장착을 하고 난 뒤에 캡을 씌우면 완전하게 돌아가지가 않는다. 사이드 캡 같은 경우에는 이 캡이 종류가 S, M, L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지간한 게 다 맞을 겁니다. 안 맞는 굵기 없을 겁니다. 내 낚싯대가 굵기가 좀 굵다 하시는 분들은 L, 보편적인 낚싯대다 그러면 여기 지금 같이 세팅되어 있는 거 M, 내 낚싯대는 좀 작다 하시면 S를 쓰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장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당한 길이에 한 15cm, 에바에서 한 15cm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이렇게 먼저 3M 테이프를 이렇게 돌려 가지고 낚싯대 폭을, 둘레를 포기를 내 가지고 볼펜으로 대강, 대강 대강 포기한 뒤에 이 부분을 조금 넘치는 것보다는 조금 작게 자르는 게 낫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르고 난 뒤에 이 테이프를 낚싯대 한 15cm 정도 이 부분에 붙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붙여준 상태에서 보통 통상적으로 보면 M 사이즈가 가장 맞다. <laughs> 낚싯대 장착을 해보면은 M 사이즈를 한번 장착을 해보고, 야, 이건 M 사이즈가 내는 너무 크다 싶으면은 S 사이즈 쓰시고 되고, 좀 작다 싶으면은 L 사이즈 쓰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드라이브를, 야, 이거는 M은 <laughs> 작다, L로 해야 되겠다. M이 테이프가 생기면서 이게 더 그거 하니까 L 사이즈, 좀 큰 사이즈로 해가지고, 작년까지는 이 M이 맞았는데 테이프를 하나 붙이니까 더 두꺼워지니까 L 사이즈, 큰 사이즈로 해야 돼. 자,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낚싯대 릴하고 하는 걸 간격을 맞춰 가지고 이렇게 이 부분이 릴이 이 부분에 장착이 될 거니까 이걸 이렇게 채웁니다. 일자가 되게끔, 이 부분하고 일자가 되게끔 이렇게 맞추고 난 뒤에 다시 자, 꽉 조았습니다. 이렇게 쪼으면은 돌아가지가 않는다. 자, 이렇게 자, 장착을 했으면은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홈이 있습니다. 홈, 요 양쪽에 홈에 어느 홈이든지 한쪽 홈에 이렇게 방지줄을 끼우시고, 반대편에는 여기 링이 있을 겁니다. 여기 링에다가 이렇게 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거치를 하고, 자, 다 장착한 상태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활용하는가, 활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은 반대편 카라비나는, 자, 이렇게 지금 배가 아니고 실내에서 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거치를 하면은, 자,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첫째는 수심을 보려면은 뭐 이렇게 보면 된다. 안 돌아가니까. 여기 안 돌아가니까. 자, 누가 와서 툭툭 치도 툭툭 치도 안 빠진다. 고정이 돼가 있다. 혹시라도 낚싯대 이래 하다가 거치하다가 툭 빠졌다. 툭 빠졌을 경우에 이렇게 뒤에 로프 줄이 있으니까 당기면 됩니다. 거치하는 애가 이렇게 거치를 해도 되고, 이렇게 거치를 해도 되고, 또 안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 부분에 거치를 해도 된다. 그만 뭐 이렇게 거치하는 게 편할 것 같다. <laughs> 거치 방법은 두 가지가 있으니까 자기가 편한 방법 쓰시면 됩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적은 비용으로 편하고 내 낚싯대를 보호를 해줍니다. 재산도 아낄 수 있다. <laughs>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